행복한 삶을 위한 교육을 실현해 나가는 무지개학교. 지난 십일 일 장성문화예술회관에서 문향 무지개 교육 축전이 개최됐습니다. 신안교육지원청은 원격 교육 시스템을 운영해 도서지역 교육 한계를 극복하고 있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완도 구매초등학교 학생들이 지난 한 달간 찾아가는 이동 환경교실 푸르미 환경교육에 참여해 자연의 소중함을 느꼈습니다.
보이죠? 자, 한번.
안녕하십니까. 소통과 협력으로 함께하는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행복한 삶을 위한 교육을 실현해 나가는 무지개학교. 이천십사 년은 장성과 영광교육지원청이 교육지구로 지정돼 지역사회와 함께 공교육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지난 십일 일 장성문화예술회관에서 문향 무지개 교육 축전이 개최됐습니다. 지역 교육 관계자와 학부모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문향 무지개 교육 축전이 열렸는데요. 이천십사 년 장성군이 전라남도 교육청이 지정하는 무지개 학교 교육지구로 지정됨에 따라 장성교육지원청은 장성군과 협력을 맺고 학교별 브랜드 교육활동 소개와 그동안의 운영 성과 보고, 장성교육 발전을 위해 힘써온 교직원과 학부모에 대한 표창도 있었습니다. 장성교육지원청은 올 한 해 학생의 자치활동 활성화를 지원하고 다양한 맞춤형 캠프를 운영해 모두가 행복한 학교 문화를 만들고자 교육과정과 수업 개선 지원 체계를 구축했는데요. 앞으로 내실화와 성숙기를 거쳐 상생과 협력의 교육 공동체를 실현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천네 개의 섬을 보유해 섬들의 천국이라 불리는 신안군은 지리적 특수성 때문에 학교 간 교류가 부족한 것이 사실인데요. 신안교육지원청은 원격 교육 시스템을 운영해 도서지역 교육 한계를 극복하고 있어 교육 관계자들의 많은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 전국 최초로 설치된 전남 신안 원격교육 시스템이 신안 지역 교육 수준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상 악화 시 섬 지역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섬마을 선생의 수업 결손을 막기 위해 설치됐을 뿐만 아니라 영재교육, 교원 연수 등에도 매우 유용하게 이용되고 있는데요. 교육 안내, 수업 선도교사 수업 참관 등 대다수의 연수와 회의를 원격으로 실시해 신안의 교직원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안교육청은 특히 지난달 십이일에는 암태초등학교에서 연구학교 보고회가, 지난 삼일에는 연구동아리 발표회와 과학동아리 활동성과 발표회가 원격 교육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도서교육의 한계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교실에서만 하는 틀에 박힌 수업이 아닌 직접 몸으로 체험하고 즐기면서 환경 문제를 배우는 수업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푸르미 이동 환경교실인데요. 완도 구내초등학교 학생들이 지난 한 달간 푸르미 환경교육에 참여해 자연의 소중함을 느꼈습니다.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을 그대로 닮은 구내초등학교. 이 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 학생들은 지난 한 달간 친환경 교육사업의 일환으로 실시된 푸르미 이동 환경교실에 참여했습니다.
어, 초등학생들한테 어, 자연환경 또는 인문환경을 어, 주제로 학생들에게 이렇게 교육함으로써 어, 올바른 환경 가치관을 정립해 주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기존 사십오 분 수업 방식을 벗어나 수업 방법에 따라 시간을 탄력적으로 이용하는 블록타임제 수업을 운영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학생들은 이면지를 활용한 에코노트 만들기, 학교 정원의 식물 관찰하기 등 학년별 수준에 맞는 교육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친환경 방법 등을 익힐 수 있었습니다.
공공칠 놀이를 하면서 청진기로 나무의 소리도 들어보고 영양제를 주는 것이 재밌었고 이제 나무가 소중한지 알아봤어요.
푸르미 이동 환경교실을 통해 학생들은 환경오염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학생들의 일상생활에서도 지구를 생각하는 작은 변화를 느낄 수 있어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이동 환경교실로 개조된 버스에 올라타 자전거를 돌려 전기를 만들고 환경오염으로 변화되는 지구의 모습을 영상으로 시청하면서 환경 보존의 중요성을 깨닫는 시간이 됐습니다.
물도 오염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그 수가 줄어듭니다. 더워 보이죠? 자, 한번 그 이유를 한번.
사단법인 한국다도문화원이 주최하고 목포교육지원청 등이 후원한 제사 회 남도 학생 전통문화 경연대회가 지난달 이십구일 목포 국제축구센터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의 전통문화를 유지 보존하고 전승시키기 위해 마련된 이번 대회는 유초 중등부 총 사십 명의 학생이 다도 예절을 겨룬 결과 목포 예향중학교 김예린 학생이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내년에는 학교에 직접 방문하는 다도 예절교실을 운영해 인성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일부터 이틀간 전남 지역 일반계 고등학교 교육 경쟁력 강화를 위한 학교장 직무연수가 여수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은 학력 향상 방안에 대한 열띤 토론에 이어 교육부 주관 일반고 교육 역량 강화 우수 사례 발표 대회에서 입상한 녹동고와 순천여고, 도초고가 우수 사례를 발표하는 등 전남의 교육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보 공유에 장이 됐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십오일과 십칠일 양일간 각급 학교장, 교육장, 직속기관장 등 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내년도 교육계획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미래 핵심 역량 강화를 슬로건으로 내건 전남교육청의 내년도 교육계획은 학생의 중심을 두고 오 대 주요 시책과 아흔네 개의 세부 사업 모두를 학교 현장 중심으로 재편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십오일 도교육청 대회의실에서 스물두 개 교육지원청과 본청 장학협의 담당자 백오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사 장학협의 성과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세 개의 분과별로 모여 기초학력 신장, 인성교육 중심 수업 역량 강화, 그리고 독서 토론 수업 지원을 위한 그간의 사업들을 돌아보고 우수 사례를 공유하는가 하면 내년도 장학협의회 발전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연말을 맞아 평소보다 많은 음악 공연과 연극들이 공연장마다 열리고 있는데요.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사 년 멋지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전남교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박지연, 수화의 김원영이었습니다.